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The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Now bring us some figgy pudding. Now bring us some figgy pudding. Now bring us some figgy pudding and bring it out here. The tidings we bring.
이거?
그거? 읽어. 편지부터, 편지부터. 편지부터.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다리가 이렇게 일찍 일어났죠?
응.
여섯 시 삼, 이십구 분.
궁금해, 아니 얼마나 잘 때 궁금해서 너무 밤을 새웠는데.
아, 진짜? 두근두근했어?
안녕, 한국에 사는 다유리를 보러 열심히 도- 달려왔단다. 요즘 그림 실력이 나, 나날, 나날이 발전해 나가는 걸 보니 산, 아, 할아버지가 뿌듯하더구나. 건 건강히 진, 잘, 잘 지내거라, 산타.
<gasps> 이야, 산타 할아버지가 다리 그림 그리는 것도 알고 계시네.
응, 이거 봐봐.
멋지다. 그니까 그림 실력이 우리 다리가 엄청 좋아지고 있잖아.
응, 인형 같은데?
어, 뭐야? 무슨 인형이야? 다리가 편, 어?
어?
뭐야? 보여줘! 궁금해. 산타 할아버지가 제대로 잘 주셨나? 우와! 황제 펭귄! 이렇게 멋진 황제 펭귄이 있다고?
네.
잘 축하해. 일 년 동안 착하고 예쁜 어린이로 자라줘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셨나봐. <laughs>
산타 할아버지 최고 감사합니다.
응?
안녕. 한 해 동안 준우의 하루하루를 그동안 잘 지켜보았단다. 착한 마음씨를 가진 준우의 소녀를 보면서 할아버지는 매우 뿌듯했단다. 요즘 미술 작품도 열심히 만드는 걸 보면서 아기였던 준우가 잘 성장해 나가는 걸 보니 매우 기쁘단다. 앞으로도 준우처럼 행복하게 지내거라, 산타.
<gasps>
엄마, 근데 이거 보면 컴퓨터로 쓴 거 같지 않아?
컴퓨터로 썼네. 할아버지 편지를 하루에 몇 개씩 써야 되는데 손으로 쓰긴 힘드시겠지.
손으로는 못 쓰시겠지.
할아버지 똑똑하네.
수십억을, 수십억 억 명을, 수억 명을 써.
챗지피티 아시나?
<gasps> 이 뜯어봐. 이거 뭘까?
음, 너무 좋아? <laughs> 이천이십오 년에도 착하고
어, 칼리파는 아니고 말.
이거 뭐지?
착하고 멋진 다율이 준우가 돼. 알았지?
네.
그럼 내년에 또 주시겠지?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네, 새벽에 일어난 것 같은데?
뭐야? 상자가 멋진데?
어, 이거 뭐.
어, 뭐지? 다율아 편지 여기다가 넣어놔, 애기 거.
이게 뭐야?
뭐야?
잠깐.
뭘까? 이제 뭐 신기한 거 들어있어.
우산 쓴 사람같이 생겼.
어, 그거 스노우볼인데?
어? 어? 잠깐만, 어린 왕자 아니야, 이거?
이거 스노우볼이야.
야, 이거 어린 왕자야.
어, 그니까 목도리.
이거 스노우볼이야.
우와. 켜봐야 되겠다.
아, 조용히 해, 형자.
봐. 꽃,
그니까 주변에 장미. 장미.
꽃이야. 장미, 또 주변도 장미네. 우와.
저 장미야 저기?
응.
응, 여기 우산으로 장미 막아주고 있잖아.
장미지. 아니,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
응. 그래, 그것도 꽃이네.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오, 멋지다.
이게 불켜미라는, 불켜미라고.
뭐?
불켜미라는 캐릭터래.
불켜미, 불켜미.
아니.
뿌리니까.
이것도 괜찮다. 어.
우와.
이게 더 내.
파일이.
근데 붙인 것까지 다 나오니까 좀
음, 괜찮아? 멋지다. 준호 잘 만들었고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붙인 걸 알 수 있겠네. 중학교, 중학교는 선물이 안 오나 봐.
선물이 안 오지?
오빠 그거.
얘한테 선물이었어? 최고의 선물이네.
우와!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
이렇게 상처.
잘 먹을게요. 다율아, 이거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큰아빠가 사주신 케이크인데 아빠가 이렇게 들고 오면서 이렇게 한쪽으로 가버렸네. 밀어. 으쌰.
네.
네.
그건 안 되고 빼고
양은 적네.
당근.
이건 먹어봐.
이쁘다.
당근.
당근. 아, 먹는 거 같아, 당근.
찍었어?
근데
뭐야 이게?
어디 다이 고마울까?
응, 그럼 다율 고맙지.
이거? 그냥 장미품.
다이 돈으로 산 거니까 고마우시겠지.
그럼 다율이처럼 이렇게 직접 자기 용돈 모아가지고 사는 어린이는 없을 거야.
설마 버리진 않았,
다, 다 엄마 돈으로 살까?
그렇지.
설마 버리진 않았겠지? 어, 그 이상한 똥 모양이었어. 아, 이렇게 생겼어. 엄청 크고. 신기하네.
오, 고마워.
그 거기에 하나 다
이거 보여줘.
여- 예전 같았으면 이거 다 버렸지 그냥.
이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냥 버렸지.
이렇게 했어요.
근데 꼬맸어.
다 잘했지. 음식물 쓰레기 처리 대장.
아니, 옷이 아깝잖아.
아니, 음식, 아, 똥 처리 대장.
아이, 됐어, 그만해.
이런 게 먹었다고?
아주 맛있어. 아, 아니, 맛있었어. 과자를 먹고 먹은 거.
이거 뭔데? 이거 뭐야?
엄청 맛있어.
그냥 브이 한 건데?
아. 자, 이거 먹어.
응, 나도 보이할래.
두 개라는 소리다.
이렇게 먹을 때는 위에 것만 빼서 접시, 뚜껑을 접시 삼아 먹으면 된대요. 참고하세요. 불고기를 체에 받쳐서 물기를, 국물을 빼줘야 김밥을 싸기가 편합니다. 아이, 싸우지 말고. 앞으로 가세요. 건들, 에이, 왜 자꾸.
오빠가 나
지금 어디 가는 거지요?
요리하러.
케이크!
크리스마스 기념?
케이크? 크리스마스 케이크 만들러 갑니다.
자, 군고구마.
고구마 안녕.
엄마 근데 손을 안 씻어.
빨리 와서 고마워.
겉에는 왜 뜨거? 네 개 들어있는데?
음,
네 개 들어있는데.
이게 만 오천 원이 말이 돼?
아니야, 이거 손목 닥터.
좋은 고구마는, 좋은 고구마는 아니겠지만 뭐.
자, 됐어, 이제. 됐어.
여기 있어.
짜잔.
이거 내 거다.
다율이가 만들었어요.
다율이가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건 제 거예요.
음, 쪽으로 빼자.
어때? 많이 담았지.
우와, 엄청 예쁘게 잘 만들었는데 크리스마스 케이크 최고!
최고.
최고, 최고. <laughs>
다리 이상해졌어.
응.
아, 얼굴도 이상해졌어. 반대로 됐어.
응.
알았어.
아!
알았어.
달걀 두 판. 어, 우유식빵 원 플러스 원. 네 안경 여기 있어.
내 안경 고마워.
음.
자,
위에서 할 수 있어?
내 폭탄을 먹는다? 아, 얼음, 얼음도 먹는다, 아니야?
마지막 시.
야, 거기는 안 먹지. 거기.
고구마 먹을 사람.
나, 나.
촬영도 안 했나 봐. 괜찮아, 괜찮아.
이미 파탄 났는데?
응.
고맙습니다.